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천국은 과연 가기 쉬운가? 음, 천국은 과연 가기 쉬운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어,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 예, 녹화를 뜹니다. 자, 보세요. 여기 예수님이 계세요. 안 보이나요, 잘? 아, 잘 안 보이겠구나. 예. 예, 아, 왜 이러니. 어, 예수님. 예수님이 계시죠. 예수님한테 열두 제자가 있었지만은 대표적으로 베드로와 가롯유다, 이 두 명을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죠. 그것도 온갖 저주를 다 쏟아 부으면서 나는 그 사람 모른다고 욕하면서 세 번 부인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가롯유다는 예수님을 팔았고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죠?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을 욕하고 저주하면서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는 거나 은삼십에 이 사람 팔아먹는 거나 제가 볼 땐 똑같아요. 죄질의 경중이 제가 볼 땐 똑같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차이는 뭔지 아세요? 베드로는 회개를 했고요. 가롯유다는 후회를 했어요. 예. 자, 회개와 후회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음, 이게 이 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저는 어, 지금 캐나다에 살아요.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사람이 유니언역에서 기차를 탄 거야. 이쪽으로 가려고 기차를 탄 거예요. 근데 한참 가다 보니까 자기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기차인 줄 알았는데 두 시간째 타고 보니까 그게 왼쪽으로 가고 있는 기차였어요. 뭐 아니 반대편으로 가고 있는 기차였다고 칩시다. 음. 그러면은 후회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뭐냐면은요. 어, 내가 기차를 잘못 탔네. 아이, 바보같이 어떡하지? 아이고, 잘 확인하고 탔어야 되는데. 발을 동동동 굴르면서 자기 가슴을 치면서 자책을 하죠. 그죠? 그게 후회예요. 근데 그 후회가 회개로 이어지려면은요, 중간에서 역에서 내려야죠. 내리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기차를 다시 갈아타야 됩니다. 그게 회개죠. 예. 후회는요, regret 하는 거고요. 회개는 repent 하는 거야. 그죠? 예? 이 둘의 차이가 둘의 운명을 갈랐어요. 자, 또 얘기를 해볼게요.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죠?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부은 사람이 두 명이죠. 자, 그죠? 한 명은 사울 왕이에요. 한 명은 다윗 왕이에요. 예.
자, 사울왕, 우리는 사울왕을 굉장히 쉽게 생각합니다. 어쩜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 우습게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사울왕은요, 사무엘상을 잘 읽어보시면은 사울왕이 예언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예. 선지자들 무리와 함께 같이 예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서 어, 사울도 선지자 무리 중에 있는 사람이냐? 그렇게 물어보는, 자기들끼리 물어보는 장면이 나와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예언의 은사를 받으신 분이 있나요? 예언의 은사를 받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부분들은 없을걸요. 많은 분들은. 자, 가롯 유다요. 사복음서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 생업을 포기한 사람이에요. 내가 지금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 내가 다니는 직장이나 학교나 이것을 때려치고 믿음 생활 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아마 없을걸요? 네. 사울은 그랬던 사람이고 가롯 유다도 그랬던 사람이에요. 근데 사울의 결정적인 실수는 버림받는 사건이 나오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선지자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본인이 드립니다. 그죠? 마침 또 그럴 때 사무엘이 늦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장소에 와야 되는데 오래 기다려도 사무엘이 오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막 원성을 높이죠. 네. 제사를 빨리 지내라고. 제사를 빨리 드리자고. 그러면서 이 사울에는, 사울이 생각할 때는 자꾸 백성들이 막 그러니까는 선지자를 사무엘을 기다려야 되는데 백성들이 막 그렇게 원성을 높이니까 선지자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자기가 드린 거죠. 월권행위를 한 거죠. 근데 그 월권행위를 하는 그 마음 중심에서 있었던 사울의 생각은 뭐냐면은 인본주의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 생각이 있었던 거야. 이 사건이 있고 또 하나는 뭐 뭐가 있을까요? 아말렉과 전투를 한 다음에 아말렉과 전투를 한 다음에 모든 것들 뺏은 전리품들 중에서 A급들 쓸만한 것들은 다 자기가 숨기고 B급, C급만 죽이죠. 그죠? 그리고 아각, 아각 왕을 잡아서 죽여야 되는데 아각 왕을 살려줍니다. 물론 다시 사무엘 선지자가 잡아가지고 아각 왕을 죽이죠. 그러나 사울은 신본주의가 아닌 인본주의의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예. 자, 그에 비해서 다윗은요, 살인하고 간음했죠. 그러나 다윗한테 마음 중심에 있었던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마음이 있었어요. 자, 보세요. 사울 왕은 질투심에 멀어가지고, 응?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다. 그 말 한마디에 머리가 돌아버려가지고 평생을 질투심 때문에 자기 인생을 낭비하다가 끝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사울 왕은 다윗을 궁에서 내쫓았죠. 네, 내쫓고 잡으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다윗은 자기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살인자로, 살인 미수 혐의에다가 그 다음에 도망자, 범죄자 신세로 굴에 쫓겨다니고 있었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야. 누명 썼어. 거기다 살인자에다가 도망자에다 누명 썼는데 굴에 갇혔어요. 굴에서 살게 돼요. 사람이 굴에서 살게 되면은요, 빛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낮과 밤의 구분이 없어지는 거 아십니까? 물론 쫓겨다니는 신세니까 제대로 먹는 것도 못하겠죠? 씻지도 못하겠죠? 신경은 곤두서 있고 피곤에 쩔어 있고, 그죠? 그런 상태에서 있는 어느 날 사울이 자기 눈앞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굴 속에서. 저는요, 다윗이 인격이 훌륭해가지고 사울을 살려줬다는 생각 전혀 안 해요. 성경에는 그게 자세하게 기술이 안 돼 있지만은 아마 다윗은 칼을 여러 번 꼽았다가 뺐다가 뺐다가 목에도 한번 겨눴다가 집어넣었다가 이 갈등을 많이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사울을 죽이지 않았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사울은, 사울왕은 어찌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다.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가지고 옷에다만 살짝 칼자국만 내고 물병만 훔쳐갔는데 그것까지도 길티한 의식을 느껴가지고 죄의식을 느껴가지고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죠? 근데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자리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리고 시간이 오랜 지난 다음에 사울은 결국은 자기 잘못한 것 때문에 전쟁터에서 죽게 되죠. 근데 동굴에서 사울을 그렇게 봤을 때 다윗이 죽이지 않았던 게 결과적으로는 큰 이, 큰 어떤 이로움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자기 위에 있는 왕을 자기가 그렇게 제끼지 않고, 만약에 제끼고 왕이 됐다라면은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도 끊임없이 내란에 시달렸을 거예요. 그죠? 끊임없이 내란에 시달렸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야, 너도 네 위에 있는 사람 그렇게 제끼고 왕, 왕을 잡았는데 나라고 해서 그렇게 못할 게 뭐 있어 하고 쿠데타를 일으키면은 왕권을 잡은 다윗 왕조에서는 솔직히 명분이 없는 거죠. 네, 정치에서는요, 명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잖아요. 합리적이고 납득이 될 만한 명분이 없으니까 아마 나라를 다스렸어도 열두 지파는 하나로 모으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몇 지파에서 계속 내란을 일으킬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그렇게 했어도 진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다윗이 왕을 그렇게 안 잡았으니까. 근데 물론 요새 이제 이런 부분, 과연 그 옳게 가지 않는 리더십에 대해서 얼만큼 팔로워들이 그거를 인정을 하고 참아야 될 것인가, 솔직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더 기회가 되면 얘기하겠지만은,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윗은 하나님 중심이었다라는 거예요. 마음속에는. 예.
사울을 얼마나 죽여버리고 싶겠, 싶었겠어요. 자기 인생을 망가뜨린 사람인데. 어? 내가 누구 때문에 이 모양 이 꼴로 쫓겨가지고 저질, 저지르지도 않은 잘못 저질렀다고 누명 쓰고 피해자 신분에 도망자 신분에 굴에 쫓겨 살면서 먹지도 자지도 씻지도 제대로 못하고, 그죠? 신경은 곤두서 있고 어떻게 해가지고 이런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죠? 그러나 사울을 죽이지 않았죠. 굉장히 훌륭한 부분이죠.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요. 그리고 또 여러 사람들이 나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강도가 두 편이 매달리죠. 그죠? 자, 또 음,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열 처녀 비유가 나오죠. 그죠? 어리석은 다섯 처녀, 그 다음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 자, 이런 식으로 쭉 한번 가봅시다. 나오미라는 여인 나와요. 룻기에 보면. 그죠? 근데 첫째 며느리는 오르비라는 여자가 나오고 둘째 며느리는 룻이라는 여자가 나와요. 그죠? 나오미가 너네 나라로 가라 그랬을 때 오르비는 이방 나라로 그냥 가버려요. 그러고 나가지고 성경에서는 이야기가 없죠. 그러나, 그러나 룻은 끝까지 쫓아다녀서 결국은 예수님의 족보에 끼는 어마어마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예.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떤 시각으로 교회가 있는데 교회를 내가 어, 빌딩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Body of Christ로 볼 것이냐. 예. 세상의 조직, organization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유기체로 볼 것이냐. 그죠? 제가 어, 먼저 번에 올린 그 동영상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그런 그림을 그려요. 세상은 피라미드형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역삼각형이 쭉 커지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축소형이고 여기는 확장형이고 이런 것들. 여기는 사람을 상품 취급하고 여기는 작품 취급하고 이런 부분들이 나와요. 자, 보십시오. 이 두 제자는요, 똑같은 예수님 제자였고요. 똑같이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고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과 권능을 똑같이 봤어요. 근데 영원한 운명은 갈렸죠. 자, 보십시오. 사무엘은요, 이 두 왕은 똑같이 왕이었고요. 똑같은 사람한테서 기름을 부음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갈렸죠. 예. 이런 식으로 쭉 나가면은요, 어디가 나오겠어요? 어떤 부분까지. 자, 여기는 이쪽 사이드는 어, 삯꾼, 그 다음에 여기는 목자, 어, 여기는 쭉정이, 알곡, 그죠? 여기는 천국, 지옥. 예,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은 솔직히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믿는 거잖아요. 구원을 받은 다음에 가롯유다 같이 안 되리라는 법이 없죠. 예. 이 사람들은 똑같았다니까요. 내가 사울같이 안 되리라는 법은 없죠. 그러나 이 사람들의 실패는 뭐냐면 후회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는 인본주의, 사람 중심. 인본주의와 사람 중심이 그럴듯합니다. Make sense가 됐고요. 그러나 성경적이진 않아요. 예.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큰 교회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이렇게 갈리는 일은 분명히 생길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열처녀 비유처럼 다섯 명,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구원을 받고 오십 퍼센트는 버림을 받느냐, 이분의 일이냐, 아니면은 십이분의 일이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 버림을 받은 거냐, 십이분의 일이냐, 아니면 씨 뿌리는 비유처럼 사분의 일이냐, 아니면은 종의 비유처럼 삼분의 일이냐, 아니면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명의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니골라가 니골라 당이라는 걸 차리고 나중에 저주의 이름으로 끝나죠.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그거는 칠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이 됐든 십이분의 일이 됐든 칠분의 일이 됐든 사분의 일이 됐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한 교회 안에서 한 믿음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안에서 일정 부분은 쭉정이로, 삯꾼으로, 그리고 지옥으로, 멸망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 안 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우리는 무조건 이쪽으로 향해야겠죠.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향해야겠죠. 여러분, 후회가 아닌 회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후회하는 사람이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사복음서에 보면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사람들은 자기 딴에는 지금 곧 죽어도 천국에 갈 걸 확신했던 사람들이에요. 어, 천국에 갈 걸 확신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일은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교회를 다니든 그 교회에서 반으로 갈리는 날이 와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고 계시는 작업을 시작하셨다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 작업을 이미 시작을 하셨다라고 좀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후회를 하고 계십니까? 회개를 하고 계십니까? 자, 보세요. 모른다고 세 번 잡아뗀 거나 삼십 냥에 팔아먹은 거나 제가 볼 때는 나쁜 짓이 정도가 똑같다라니까요. 똑같은 나쁜 짓을 했다고요. 똑같은 나쁜 짓을 했고 똑같은 예수님 제자였고 똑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기적과 능력을 다 받던 사람들이에요. 그죠? 결정적으로 가른 것은 베드로는 회개를 했다라는 거. 예. 자, 둘 다 왕이었어요. 다윗, 사울 똑같은 왕이었고 어? 똑같은 사람한테서 똑같이 기름을 받았죠. 그러나 얘는 인본주의에 넘어갔죠. 결국은. 이 사람은 신본주의였죠. 다윗은. 아무리 간음과 살인을 했어도. 음. 이런 식으로 갈리게 되는 길에서 여러분은 어디에 계시냐 이거죠. 이쪽으로 가고 계신가요? 돌아오세요. 이쪽으로 가고 계신가요? 잘하고 계세요. 더 가세요. 더 커지실 겁니다. 네. 더 은혜를 누리실 겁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